네, 이 시간 나를 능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넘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참 다양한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가령 신앙생활을 더 잘해보려고 이런저런 책도 읽어보기도 하고 또 영상을 찾아보기도 합니다. 좋은 세미나가 있다고 하면 참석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신앙이 가장 단순하고 뜨거웠던 그 첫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뭔가를 더 열심히 하면 할수록, 뭔가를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오히려 신앙이 참 복잡하게 느껴지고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이 영적인 정체성에서 혼란을 느낄 때 그런 경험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습니다. 이런 경험은 교회 생활하다 보면 누구나 다 한 번쯤, 뭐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평신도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한 번쯤 겪게 됩니다. 주변에서 뭐 이것도 알아야 하고 저것도 알아야 된다고 하고 뭐 다양한 뭐 권면과 권고들을 듣다 보면 이런 혼란에 빠지기 쉽습니다. 사실 이전 이 영적 혼란은 신앙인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보편적인 경험이죠. 사실 뭐 이러한 현상은 오늘날 교회 안에서 뭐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더 큰 성장, 더 높은 차원의 신앙, 더 많은 축복을 추구하다가 정작 복음의 단순하고 확실한 능력을 놓치는 경우가 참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인 에베소 교회가 바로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이 성도들에게 뭐라고 했느냐 하면, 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건 기초적인 것이고 진짜 수준 높은 영적인 비밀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 걸 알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에베소 교인들에게 가르쳤습니다. 뭐 신비로운 뭐 신화, 뭐 기적, 또 족보 이야기를 늘어놓으면서 율법의 조항들을 가지고 끝없이 논쟁하면서 자신의 지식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럴듯해 보이는 그들의 가르침 때문에 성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 이런 것들을 알아야 진짜 믿음이 좋은 것이구나 하는 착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자격이 아니라, 은혜 받는 자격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낸 가짜 자격의 함정에 빠지게 말고 된 거죠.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이 안다는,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이 안다는 그 교만한 마음, 이 정도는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율법주의적인 생각, 그리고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면서 느끼는 영적인 무력감과 혼란, 뭐 이런 것들이 교회를 당시에 병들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오늘 사도 바울이 모든 영적 혼란을 잠재울 만한 강력한 한 방을 터뜨립니다. 바울이 그들의 복잡한 지식의 논쟁에 끼어들었을까요? 그들이 말하는 복잡하고 정말 형이상학적인 그런 논쟁과 지식의 이야기에서 끼어들었을까요? 네, 아닙니다, 여러분. 그 대신 복음의 가장 본질적인 능력, 가장 확실한 증거를 자신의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영적인 능력과 자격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까? 그것은 복잡한 지식이나 율법의 준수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얼마나 자격이 없는 죄인인지를 처절하게 깨닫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비방하는 교회를 무너뜨리던 죄인들의 괴수였습니다. 세상의 그 기준으로도 세상의 기준으로도 나의 자격은 미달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자격 없는 나를, 자격 없는 나를 우리 주님께서 붙드시고 충성되이 여겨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나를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제시한 이 말이 대답, 대단하지 않습니까? 영적인 혼란의 근본적인 원인은 내가 뭔가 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있다는 것입니다. 더 알아야 되고, 더 잘해야 되고, 더 완벽하게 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이 우리를 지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정반대를 말합니다. 나는 자격이 없는데 주님이 나를 능하게 하셨다. 이것이 모든 영적 혼란을 해결하는 열쇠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십이 절에서 말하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한다라는 그 고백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이 나를 능하게 하시는 은혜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 은혜의 실체를 네 가지 차원으로 보여줍니다. 이 네 가지를 제대로 이해할 때 우리도 바울처럼 모든 영적 혼란에서 벗어나서 참된 감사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식을 위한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실제로 변화시키는 은혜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를 능하시게 하시는 은혜가 어떤 것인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가 은혜의 근원을 깨달아야 됩니다. 은혜의 시작이 어딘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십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십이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바울의 고백에서 여러분 십이 절을 잘 보십시오. 중요한 것은 순서입니다. 십이 절을 볼 때 바울의 고백에서 순서를 잘 보십시오. 나는 능하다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능하게 하셨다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충성되이 여겨주셨다라는 표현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바울이 먼저 충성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써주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먼저 신실한 자로 여겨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게 뭔지 아세요? 내가 뭔가를 해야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분명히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순서가 거꾸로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그것이 먼저예요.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기도도 더 많이 하고 성경도 더 많이 읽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럴까? 내가 더 열심히 해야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실 텐데 내가 복을 못 받는 이유가 저 집사님처럼 기도를 많이 못해서 성경을 많이 읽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런데 여러분 바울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를 쓰신 이유가, 쓰신 것은 그가 준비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였습니다. 다른 성도들을 보면서 아, 저분은 기도도 잘하고 봉사도 많이 하시는데 나는 아, 하면서 위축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각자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고 각자에게 맞는 은사와 사명을 주셨습니다. 사역을 할 때도 내가 잘해야 교회에 도움이 된다는 부담감보다는, 아, 목사님 못해요, 저는 도움이 안 돼요, 그런 부담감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어떤 일을 하실까라는 기대감으로 섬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실 수 있을까라는 그런 믿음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나를 능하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때 내 안에 참된 감사와 은혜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교회가 커져가야 되고 신자가 많아져야 되고 더 큰 성과를 내야 된다는 그런 성장주의와 세상의 그러한 논리들이 많이 교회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 생각에 많이 매몰됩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에 휘둘리면 여러분 은혜의 자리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저도 가끔은 아, 열심히 목회해야지, 내가 좀 더 열심히 해야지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바쁘기만 하지 은혜도 없고 열매도 없고 길을 잃어버리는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기도의 자리에서 잠잠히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다 보면, 그렇지, 나의 노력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지, 주님께 쓰임 받는 것인지 내가 주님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이런 생각에 매몰되지 않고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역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를 알기 위해서 나의 과거를 직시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내 과거가 어땠는지 내 자신을 직시해야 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전에는 비방하는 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여기서 과거에 알지 못하고 행했다라고 한 건 단순히 무지에 대한 지식이 없는 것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낸다고 생각하고 종교적 열심을 통해서 교회를 핍박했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매를 때리고 가두고 죽였던 사람이 사도 바울 아닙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라고 생각하고 달려들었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고 확신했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이야. 확신했어요.
그는 율법에도 능통했습니다. 조상들의 전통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어요. 종교적으로는 뭐 흠잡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종교적 열심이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도 경고가 되는 부분입니다. 혹시 우리도 내가 좀 더 경건해야지, 하나님께 더 쓰임받고 싶다, 내가 열심히 해야 축복받는다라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지 않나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울을 보세요. 그런 자격을 다 갖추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 붙들려 있었습니다. 우리의 종교적 열심조차도 하나님의 긍휼이 없는 헛된 수고일 수 있다는 것을 겸손히 인정해야 해요. 내가 하는 모든 열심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과거의 실수나 죄 때문에 뭐 자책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 내가 그때 그 일을 하지 않았다면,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나는 정말 못된 사람이야, 뭐 이런 생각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이 있지 않습니까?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그는 자신을 뭐라고 합니까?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지만 바로 그 과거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가까이, 아니 더 깊이 깨닫게 해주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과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우리의 과거는 정죄의 도구가 아니라 감사의 근거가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 과거를 판단하지 마시길 바래요. 저 집사님이 예전에, 권사님이 예전에, 판단하지 마시길 바래요. 저 사람은 예전에 어땠는데 하는 시선으로 바라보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긍휼로 이 자리에 선 것입니다. 대신 서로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확인하고 격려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신자나 아직 믿음이 자라지 않은 어린 성도들을 볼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부족함을 지적하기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변화시켜 가실지, 저들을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실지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함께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는 것은 부끄러움에 갇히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과거의 내 모습과 지금의 내 모습을 비교할 때 나를 바꿔주신, 나를 변화시켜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것을 실감하게 되고 미래에 대한 사역을 다짐하는 더욱 단단한 은혜의 시금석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은혜의 핵심을 붙들어야 됩니다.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다. 아, 이 표현은 성경에서 목회서신에만 나오는 아주 독특한 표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복음의 절대적 확실성 또 보편적인 적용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좀 어렵죠? 좀 쉽게 풀어서 말하면 세상에 복잡한 이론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단순 명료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 그를 믿는 자들이 구원받는다. 이게 전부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의 신앙의 전부이자 시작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어요. 이게 자신을 뭔가 자학하거나 또 과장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이 바로 그 구원에 절실히 필요한 대표적인 죄인임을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복잡한 뭐 신앙 서적이나 강의를 들으면서 아이고 나는 아직 이런 것도 모르고 이런 깊이도 모르는구나, 이런 것도 모르는구나 하며 뭐 좌절한 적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의 간증을 들으면서 아이고 나도 저런 특별한 체험을 해야 되는데 하고 위축되진 않은 적 있으세요? 나는 이제 십 년, 이십 년 됐는데 저 사람이 일 년밖에 안 믿었는데 저런 귀한 경험을 하고 체험을 했는데 나는 이게 뭔가라는 그러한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해본 적 없으십니까? 복음은 복잡한 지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오셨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마음 깊이 받아들이고 감사할 때 그것이 바로 가장 깊은 신앙인 것입니다. 기억하시길 바라요. 이것이 가장 깊은 신앙이고 가장 중요한 신앙입니다. 매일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이렇게 고백하시길 바라요. 오늘도 나같이 부족한 사람, 나와 같은 죄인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인정할 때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오심이 바로 나를 위해 오신 가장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와 같은 부족한 자, 죄인, 볼품없는 자, 세상에서 관심도 받지 못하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구나. 정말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 기쁨이 내 안에 물밀듯 넘쳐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은혜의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왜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를 먼저 주시는지에 대한 목적을 알아야 돼요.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구원하신 목적이 여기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종교적인 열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였던 사도 바울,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그 목적이 여기 나옵니다. 그의 삶을 하나의 본보기로 삼으셔서 그리스도의 오래 참으심, 또 무한한 사랑, 그 모든 것을 모든 세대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의 이 원어는 휘포티포시스인데 이건 무슨 뜻이냐? 본보기, 그러니까 견본, 샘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의 삶을 하나의 샘플로 만드셔서 이런 사람도 구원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단순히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인내를 세상에 증명하며 살아가는 증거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혹시 나 같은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무슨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자신의 연약함, 부족함 때문에 혹시 위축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바로 그 연약함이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통로가 됩니다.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가정에서 문제가 생길 때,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 자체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아니 저 사람은, 아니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런 상황 가운데도 저렇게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어? 이런 질문을 받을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증명하는 순간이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완벽한 사람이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제가 새가족 교육을 통해서도 말하지만 교회는 죄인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죄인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죄인 중에 죄인이요 괴수 중에 괴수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 죄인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아니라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각자 연약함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라고 합니다.
죄인으로 왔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성화되어져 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져 가는 그런 모습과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새로 오신 분들이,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이 우리를 보면 아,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구나 하는 희망을 갖게 해줘야 되는 거죠. 서로 실패나 연약함을 숨기지 말고, 서로 약점과 괴로움을 숨기지 말고, 그런 것들조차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어떻게 회복되고 변화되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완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 우리는 연약한 인간인지라, 우리가 얼마나 연약합니까? 자그마한 유혹과 어려움에도 쉽게 넘어지고 쓰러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쓰러지고 넘어지지만, 하지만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을 붙잡고 일어서서 다시금 회복하며 주님의 은혜로 달려갈 수 있는 것, 그것이 여러분 교회 안에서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간증거리가 자랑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증명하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넓고 깊은지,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끝이 없는지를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세대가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바울 같은 사람도 구원하셨다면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하실 수 있으시다. 이것이 우리 존재의 목적인 것입니다. 인간의 죄가 아무리 클지라도, 내가 아무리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그보다 크다는 걸 증명해 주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말씀 시작. 곧 썩지 아니하시고 보이지 아니하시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모든 영광을 누님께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누구에게요? 아, 오늘 집사님, 집사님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어떻게 해요? 모든 영광을 누구에게? 하나님께. 어, 집사님 어떻게 그렇게 힘드세요? 힘들지만 힘든 가운데도 은혜 주시는 누구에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겁니다. 바울의 고백이 어떻게 마무리됐나요? 자연스럽게 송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신앙의 최종 목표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힘들어도 좌절해도 실수해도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이 높이시고 감사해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우리를 구원하시고 능하게 하시며 우리를 사용하시는 이 모든 은혜의 여정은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살아있는 찬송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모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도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같은 죄수, 죄인도 우리 같은 연약한 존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그 보혈의 공로 때문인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그 외치신 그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 너는 이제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능하게 하겠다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 찬양뿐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바로 우리를 능하게 하시는 모든 능력의 근원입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더 나은 신앙이 되어야 되겠다는, 좀 더 내가 더 잘 돼야 되겠다는 그런 부담감에 짓눌려 있지는 않습니까? 좀 더 잘해야 되는데, 더 많은 열매를 거둬야 되는데, 더 완벽해야 되는데, 사람들에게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 완벽한 모습 보여야 되는데, 이런 것에 부담감에 짓눌려 있지는 않으세요? 과거의 실패나 현재의 연약함 때문에 여러분 주저앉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번 주부터 실천해 보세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나를 능하게 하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고백하시길 바래요. 여러분, 출근해서도 직장 생활하면서 사람들에게 위축될 때, 가정에서 어려움이 생길 때 어떻게 합니까? 내 능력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케 하면서 하나님, 저를 통해서 이 가정과 직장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통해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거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변화되어야 됩니다. 서로를 비판하고 비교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각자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에게 여기서 완벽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충분해요. 그런 여러분 은혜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기 바래요. 아니 그것도 못했어요, 이것도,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함께 도우면서 함께 즐겁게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로 갈 수 있습니다. 격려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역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잘해야지라는 부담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섬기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누가 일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일하는 교회가 아니라 누가 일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나를 사용하시는 교회. 오늘 바울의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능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그리스도 예수.
그분의 은혜는 우리의 과거를 덮어주시고 현재를 붙드시며 미래의 사명까지 감당할 힘을 주십니다. 세상의 수많은 복잡한 가르침에 휘둘리지 마세요. 사람들의 말과 신비한 경험들에 여러분 현혹되지 마세요. 오직 은혜로, 오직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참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나의 힘이 아닌 나를 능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살아갑시다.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니 예배당을 나가는 시작부터 직장이든지 집이든지 혼자 있을 때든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든 이 진리를 붙잡고 결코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해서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능력을 보여주는 본보기가 되어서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보게 되고 모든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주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나를 능하게 하신 것은 오직 그리스도뿐인 줄 기억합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오직 주의 은혜를 힘입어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